공인회계사를 도전하고 싶은데 관련 학과가 아니라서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이시죠? 학점은행제를 통해 응시 자격을 갖출 수 있다는데 인터넷에 검색해보면 온갖 광고글만 가득합니다. 정말 어떤 과목을 들어야 할지 엄청 복잡하죠. 오늘은 그런 분들을 위해 CPA 응시 자격을 누구나 쉽게 갖출 수 있도록 핵심만 알려드리겠습니다. 공인회계사 자격증은 나이, 학벌에 제한은 없지만 별도의 응시 자격이 있어 꼼꼼히 체크해봐야 하는데요. 응시 자격을 갖추려면 두 가지 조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첫 번째, 공인영어 점수 제출. 두 번째, 선이수 과목 듣기가 있습니다. 공인영어는 토플, 토익, 텝스, 지텔프, 플렉스가 있죠. 각각 점수의 기준이 전부 다른데 가장 대중적인 토익 기준으로는 700점 이상만 확보하시면 됩니다. 다만 공인영어는 유효기간이 있기 때문에 시기를 잘 고려하셔야 하는데요. 23년도 시험에 응시한다면 21년 이후에 성적만 반영이 되고 24년도 시험에 응시한다면 22년도 이후 성적이어야 합니다. 첫 번째 응시 자격은 누구나 공부를 한다면 갖출 수 있는 자격입니다. 하지만 두 번째는 관련 학과를 나오지 않으면 갖추기 힘든 자격인데요. 두 번째 응시 자격인 선이수 과목 8과목을 이수하셔야 하는데 대학, 학점은행제, 독학학위제 시험을 통해 이수할 수 있습니다. 8과목은 회계, 세무 4과목, 경영 3과목, 경제 1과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관련 학과 전공자의 경우 대학에서 이수하는 편인데 대학에서 과목을 덜 이수하신 분들이나 비전공자분들, 고졸 학력이신 분들은 주로 학점은행제를 이용하시죠. 학점은행제는 교육부에서 만든 제도인데 대학을 다니지 않고도 대학 졸업장을 딸 수 있는 제도입니다. 대학을 다니면서 병행하셔도 되고 대학을 안 다니고 계신 분들도 원하는 과목만 쏙쏙 골라서 들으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대학에서 과목 이수를 못하신 분들 혹은 지금 대학 진학이 어려우신 분들은 학점은행제를 활용하는 게 가장 쉽고 효율적입니다. 그리고 가장 큰 장점은 100% 온라인이라는 점, 그리고 저렴한 비용입니다. 본인이 원하는 시간에 들을 수 있고 비용도 일반 대학의 약 5분의 1밖에 안 되기 때문에 경제적이죠. 비전공자 또는 고졸 학력분들은 다시 대학을 들어갈 필요 없이 온라인으로 해당 과목만 따로 이수해 주시면 됩니다. 다만 인정받을 수 있는 과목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하는데요. 공인회계사 시험 홈페이지에서 자료실, 학점 인정 과목 검색을 클릭하면 전공에 맞춰 어떤 과목이 인정되는지 체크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을 생략하고 과목을 제대로 체크하지 않은 상태로 수업을 들었다가 불필요한 과목을 고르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럼 원하는 기간까지 응시 자격이 갖춰지지 않기 때문에 시간 낭비, 돈 낭비가 될 수 있는 거죠. 또 과목들마다 난이도 차이가 있어서 쉬운 과목들로 골라서 하는 게 훨씬 효율적입니다.
마지막으로 독학사 시험을 봐서 과목을 이수하는 방법도 있는데 솔직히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독학사 시험 일정 자체가 단계별로 1년에 한 번씩만 있고 반드시 공부를 해서 시험에 합격을 해야만 과목 이수가 되고요. 기본적으로 시험 자체의 난이도가 높기로 유명합니다. 특히 회계 원리, 재무관리론, 경영 분석 같은 과목들은 독학사 안에서도 어렵다고 정평이 나 있죠. 특히 3단계에서 떨어지면 1년을 더 기다려야 하는데요. 불합격된 후에 부랴부랴 수업으로 채우려 해도 수업이 끝나고 학점 인정받기까지 최소 4개월 이상의 기간이 걸려서 다음 연도에 응시 자격 인정이 불가능합니다. 그래도 독학사를 공부해보고 싶은 목적이 아니라면 독학사로 학점 채우는 건 추천드리지 않고 차라리 온라인 수업을 통해 과목을 이수하고 그 시간에 CPA 공부를 조금이라도 더 하는 게 합격에 훨씬 도움이 되죠. 학점은행 제도는 많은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는 게 많습니다. 듣기만 하면 이수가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실제로 그렇지 않고 신경 써야 할 부분이 많거든요. 온라인 수업 과목 선정, 학습자 등록 및 학점 인정 신청 등 각종 행정 절차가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모든 조건을 충족하고 기간까지 고려해야만 문제없이 응시하실 수가 있어요. CPA를 준비하시려는 분이나 궁금하신 점 있는 분들은 아래 링크로 문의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시TV 허준 멘토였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영상에 나온 선생님과 상담을 원하시면 PC는 제목 아래에 있는 더보기란을 클릭, 상단에 있는 상담 링크를 클릭하셔서 문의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모바일은 화면 아래에 있는 더보기란을 터치, 상담 링크를 확인해보세요. 카카오톡 상담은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궁금하신 내용 남겨주시면 빠르게 답변 도와드리겠습니다.